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전체 사무엘하의 흐름으로 본다면 왕권 다툼의 이야기지요. 누가 왕이 되느냐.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사무엘상하를 보면서 계속 집중해야 될 게 우리 가정의 왕은 누구냐, 내 인생의 왕은 누구냐, 내 직장의 왕은 누구고, 내 일터의 왕은 누구고, 온 세계의 왕은 누구냐. 이 질문을 가지고 성경을 읽어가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특별히 오월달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가정의 왕이 누구인지 이거를 우리가 중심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 본문을 다윗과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또 엄마와 딸, 또 부모님과 자식들과의 관계라는 점에 주목해서 이 본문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다윗과 아들 압살롬의 갈등, 갈등을 넘어서서 이건 참사죠. 참사. 갈등이라는 거는 조금 이렇게 마음이 불편하고 힘들고 뭐가 이렇게 된 문제인데, 사실은 아버지와 아들 간의 전쟁이 일어나고 그 전쟁 속에서 결국은 뭡니까? 파국적인 결론으로 아들이 죽게 되는 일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대참사라고 할 수 있겠죠. 가족 참사, 가정 참사. 그래서 이 본문을 보면서 이렇게 큰 참사에 이르기 전에 어떻게 우리가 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가족 간의 갈등을 해결하고, 해결이라기보다는 문제를 제가 쓰지 않고 탈출이라 그랬어요. 좀 어떻게 하면 이걸 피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해결이라 그러면 어떤 뭔가 결론이 일어날 것 같은데, 제가 가족 갈등이나 가정주일 설교를 하고 또 제 가정의 문제를 보고 제 안에 있는 문제를 보고 사람들이 사는 인생의 가정의 문제를 보면서 아, 거기는 정말 해결이라는 게 없구나. 해결되는 게 있긴 있는데 이 말은 뭐냐면 해결되고 나서 또 다른 갈등이 또 생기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갈등과 문제가 없는 가정이 없더라. 그걸 보면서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을 아, 이건 적어도 갈등의 해결이나 해소가 아니라 이런 파국적인 결론을 내는 데에는 이르지 않아야 되겠다. 우리 예수 믿는 가정들이 이런 다윗과 압살롬이 이루었던 이런 참사는 가정에서 겪으면 안 되겠다. 혹시 살인사건의 결론은 아닐지 모르지만 부모 자식이 보지 않는다든지 등을 돌리고 산다든지 대화를 하지 않고 산다든지 전혀 서로 서로에 대한 가족의 따뜻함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결론, 그런 가정의 결론에 이르지 않도록, 그런 어떤 결론을 보지 않도록 우리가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것을 좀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크고 작은 분쟁이 일어나는, 그리고 그것이 가져올 수 있는 가족 간의 단절, 그걸로부터 우리가 어떻게 피하고 탈출할 수 있을까? 첫째, 힘 겨루기를 하지 말아야 된다. 일 절, 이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하지요. 십팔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군대를 편성을 합니다. 편성을 하고, 그리고 어, 삼 절에 보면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십시오 하면서 그 군대 숫자가 나와요. 다윗의 군대는 몇 명이었습니까? 다윗의 군대는 십팔 장 삼 절에 보면 우리 만 명보다 중하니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만 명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 그렇게 추산해 볼 수 있겠죠. 다윗의 군대는. 근데 반대로 압살롬의 군대는 몇 명 정도 됐을까요? 성경에 자, 다윗의 군대는 몇 명 모였고 압살롬의 군대는 몇 명 모였다 이렇게 말은 하진 않지만 압살롬의 군대가 죽었던 숫자가 나와요. 몇 명이 죽었다고 나옵니까? 이만 명이 죽었다고 칠 절에 나와요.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함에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았는데 그 전사자가 이만 명에 이르렀다. 근데 전부 다 죽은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만 명이 죽었는데 수풀에서 죽은 사람이 더 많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 군대가 있었다는 거죠. 어, 여러분, 왜 압살롬이 아버지에게 반역을 했을까? 자기에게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자기를 따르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했고 자기가 혼자서 돈을 벌고 살 수 있다는 결론이 내린 거예요. 내 혼자 할 수 있어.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엄마 아빠한테 항상 뭔가 이렇게 반대하고 반대하는 의견이나 생각을 낼 때 뭐라 그래요? 내가 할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할 수 없는 게 아니고 엄마 아빠한테 뭔가 이렇게 점점 반대 의견을 내고 어떤 그 거역하는 말을 하고 순종하지 않는 기운이 돌기 시작한 때가 언제부터냐면 내가 할 수 있다니까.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그건 사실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좋은 말인데 거기서부터 뭐가 시작이 돼요? 어, 자기 힘대로 가겠다는 생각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압살롬이 아마 거기서부터 시작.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이 성경의 이야기를 잘 정리해서 어, 프로이드라는 심리학자가 정리한 용어가 있죠. 한 번쯤은 다 들어봤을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그러니까 남성도 여성도 성정책이, 성자아 정체성이 생길 때 뭐가 생긴다는 거죠? 엄마와 아빠와 경쟁자가 된다는 의식을 갖는다는 거죠. 경쟁의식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 경쟁의식은 힘겨루기가 생겨요. 힘겨루기. 부부간에도 보이지 않는 힘겨루기가 있습니다. 형제들 간에도 사람들 사이에도 힘겨루기가 있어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힘겨루기가 있는 거예요. 당회를 보면, 재직회를 보면 성도들 가운데 힘겨루기가 있는 거죠. 누가 힘이 더 센가. 특별히 남성들은 또 여성들도 우리 사람들은 어느 모임에 가면 내가 서열이 몇 번째인지를 빨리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내가 몇 번째 서열인가? 내가 몇 번째 자리인가? 그걸 빨리 판단하는. 동물의 세계에서도 수컷과 암컷이 어떻게 해요? 자웅을 겨룬다 그러잖아요. 힘겨루기를 하는 거예요. 힘겨루기. 그래서 그 사이에서 힘이 센 사람을 향해서 힘이 좀 커지면 어떻게 해요? 딱 등장을 해가지고 제일 큰 그 동물의 세계의 첫 번째 자리를 갖고 있는 그 왕에게 어떻게 해요? 어슬렁어슬렁 와서 도전을 하는 거죠. 이기면 빼앗는 거고 지면 어떻게 해요? 그 자리에서 물러나서 얼씬도 못하게 되는 거죠. 저 밑에 가서 종의 역할을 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다윗과 압살롬의 관계는 가정 안에서의 힘겨루기는 압살롬과 다윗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가정의 문제고 이 세상에 살아 존재하는 모든 동물의 문제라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점점 처음부터 생각을 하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의 원리, 동물의 원리대로 그냥 살아가라는 겁니까? 내가 더 힘이 있어요. 어디서 나한테 기어올리려고 그래? 어디서 나한테 그렇게 생각해? 내가 너보다 몇 년을 살아도 몇 살을 먹어도 더 먹었겠다. 이런 원리로 가정과 교회와 공동체에 살아가는 건 세상의 원리죠. 예수 믿는 사람 어떻게 해요? 우리 아이가 제일 귀하다. 아이가 제일 귀하다. 예수님 말씀 아닙니까? 그 말이 어른들은 필요 없고 어른들은 이제 나이 들었으니까 안 돼. 그런 얘기 아니죠. 역전시키는 거죠. 역전.
어른들의 세상, 아이는 개수 숫자도 안 들어가고 사람처럼 여김도 받지 않았던 그 아이를 제일 높게 해주는 역전의 원리지요. 자, 그러면은 압살롬과 다윗처럼 그런 가정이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힘을 빼야 된다는 거죠. 힘을 빼야 된다. 그래서 성경은 겸손을 말하는 거예요. 겸손. 겸손은 뭡니까? 힘이 없어서 그냥 좀 병 들어서 힘 빠져가지고 병상에 들어 누워라 <laughs> 이런 말인가요? 아니죠. 힘이 있지만 항상 다른 사람 아래에 서라. 그게 겸손 아닙니까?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들어줘라. 힘 있는 사람이 힘 없는 사람의 소리를 들어줘라. 그게 겸손 아니겠습니까? 그게 바로 예수님의 가정의 축복이라는 거죠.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떻게 합니까? 힘겨루기가 시작이 되면 반드시 부딪히게 돼 있어요. 세상의 원리로 살아가면 남자든 여자든 가정이든 아무리 서로 사랑을 하든지 먹는 것 가지고 부딪히고요. 서로 더 사랑하기 위해서 부딪히고요. 더 충성하기 위해서 부딪히고요. 더 교회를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부딪혀요. 참 재미있는 <laughs> 이야기지요. 다 주님을 위해서 싸운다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 <laughs> 그런, 그거 하나님이 보면서 뭐라고 생각하실까? 음. 여러분, 사람의 싸움은 끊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로 다윗 왕이 나가려고 그래요. 압살롬이 힘겨루하고 둘이 힘겨루를 하려고 그래요. 다윗도 그래서 군대를 모집해서 나가잖아요. 그런데 백성들과 신하들이 말려요. 삼 절에 뭐라 그럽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나가지 마소서. 왕은 우리 만 명보다 중요합니다. 그냥 성읍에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윗이 이 마음을 다 알았는지 몰랐는지 왜 백성들이 이렇게 막았는지 모르지만 반드시 힘겨루를 하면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부딪히는데 어떻게 해요? 다윗과 압살롬이 부딪혀요. 여러분 혹시 백성들이 압살롬을 죽일 수는 있고 압살롬의 부대가 다윗을 죽일 수는 있어요. 그는 안타깝고 아쉽고 정말 슬픈 일이지만 그런 일이 생겨요. 여러분 사고가 나서 우리 자녀나 우리 가족이 죽을 수가 있어요. 음주운전에 의해서 길 가는 아이가 하루아침에 유명을 달리할 수가 있어요. 그건 너무 슬픈, 그런 이야기 들으면 너무 가슴이 아파요. 정말 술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엄격하게 정말 술은 아예 법으로 처벌을 해야 된다. 징역 십 년 이상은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십 년, 삼십 년 이건 해줘야 된다.
그럼 이제 술 파는 분이나 술 주인 하신 분들은 좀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겠지만, 어? 운전할 때 말이죠, 운전. 어? 술 먹고 어? 나쁜 짓 할 때. 예. 근데 이제 그런데 더 슬픈 일이 뭔지 아세요? 내 차로 내가 뒤에 있는 애가 내 아이가 뒤에 있는지 모르고 내 차로 치는 거예요. 애가 여기 나와 있는지 모르고 내 차로 꺾다가 내 차로 애를 죽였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아이가, 그 엄마가 살 수 있겠습니까? 물론 아이가 죽은 사건에 누가 치었냐 누가 됐냐에 따라 경중이 달라지는 건 아니라고 봐요. 그 생명에. 근데 내 아들 내 딸이 내 손에 의해서, 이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런데 다윗과 압살롬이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해요? 그 힘겨루기에서 백성들이 다윗을 빼주는 거예요. 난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봐. 백성들에게 왕은 나가지 마세요. 왕은 안 나가, 시간을 안 나가시는 게 좋은 겁니다. 우리를 돕는 겁니다. 그래서 빠져가. 그러면서 다윗이 압살롬 왕 군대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뭐라고 말합니까? 오 절, 오 절 한번 보시죠. 시작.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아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주에 명령할 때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그리고 나서 이제 다윗은 사 절에 보면 전장에 나가지 않고 문 곁에 서게 됩니다. 여러분, 갈등은 있을 수 있어요. 힘겨루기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힘겨루기에서 더 크게 싸움으로 변지면 안 된다는 거죠. 힘겨루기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충돌은 피해야 돼요. 부딪히는 건 피해야 돼요. 어. 만약에 어쩔 수 없이 부딪히는 일이 생겼다고 하면 여러분들 동서나 가족이나 뭐 시댁이나 친정이나 가족들이 만나서, 아니면 성도들 간에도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면 갈등은 있어요. 힘겨루기는 있어요. 주장이 다를 수 있어요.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 판단이 잘못돼서 결과가 다른 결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것을 가지고 충돌로 가면 안 돼요. 충돌.
마음이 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쩔 수 없이 부딪혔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빨리 그 자리에서 사과하고 풀어야 돼요. 어, 빨리 그 자리에서. 아, 우리 서로 생각이 달랐군요. 어, 막 의견을 달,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두 사람 중에 누가 자존심 세냐 안 세냐를 떠나서 이거는 예수 믿는 지혜로운 판단이에요. 지혜로운. 어. 교회 안에서도 또 친구들 관계에서도 여러분 막 괴롭히기 힘들고 막 어렵고 충돌됐어도 서로 야 이거 먹자 저거 먹자 이거 하자 저거 하자 이 놀이 먼저 해 저 놀이 먼저 해 막 하다가도 그래 그럼 너 먼저 해. 그러나서 이거 할까? 하여간 그 부딪히는 난 안 놀아. 난 너랑 안 놀 거야. 너 다시 안 볼 거야. 물론 애들이야 그렇게 하고 나서도 다시 놀지만, 응? 그러나 중요한 거는 빨리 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 어른들 사이에서도 우리들도 교회 봉사하고 일하다가 뭐, 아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그런 이야기 쉽게 하는 거 좋은 거 아닙니다. 어. 어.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렇게 하면 어떨까? 근데 이게 정말 옳은 거야. 이렇게 하는 게 난 좋다고 생각해. 근데 막 충돌돼. 그럼 어떻게 해요? 빨리 하라, 빨리. 그래 하면 당신 생각대로 해봅시다. 충돌은 피해야 돼요. 그렇게 해봐도 괜찮겠네요. 그리고 만약에 그게 내 실수나 잘못이 빨리 깨달아지면 내 생각이 좀 짧았네요. 혹시 옳았다 할지라도 어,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겠네요. 마무리는 꼭 이렇게 끝나야 돼요. 여러분 마음속에서도 마음이 꼭 그렇게 끝나야 돼요. 아, 둘 다 조악해서 둘 다 다 해서 아, 그거 좋겠네요. 아, 그렇게 하죠. 아, 좋네요. 좋네요. 하면 문제가 없어요. 그건 힘겨루기 아니니까. 근데 여러분이 하면서 한다고 하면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아, 제가 몰랐네요. 아, 그러게요. 아, 어떻게 할지 고민했는데 예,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요. 아, 그게 좋겠네요. 이렇게 하면 충돌은 다 피해요. 아무리 충돌됐던 것도 마무리가 깨끗하게 잘 돼요. 그게 바로 지금 다윗이 빠지는 거예요. 아, 그래, 난 나가지 않는 게 좋겠다. 세 번째, 세 번째 오 절 말씀 아까 읽었죠? 그러니까 왕이 새 군대, 이제 다윗의 군대가 나갈 때 그 군대에게 뭐라 그럽니까? 군사들에게 뭐라고 부탁한다 그랬죠? 여기 성경 말씀 그대로 하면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아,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너그러이는 말을 영어 성경에 보면 gently라고 해요. gently. 아, 여러분 싸우는데 젠틀하게 싸울 수 있어요?
말이 돼요? 말이 젠틀하게 나옵니까? 그건 아직 싸운 게 아니에요. 네, 제가 음, 터키에 가거나 이제 뉴질랜드 영어권에 살고 외국 언어권에 사는데 말이 잘 못해요. 말이 안 나와. 어? 말이 안 나오는데 싸울 때는 말이 잘 나오더라고. <laughs> 싸울 때는 일단은 고함부터 지르고 나니까 <laughs> 용기가 생겨. 대부분이 말할 때 용기가 없거든. 뭐 기누 기가 들어 어 I I I I I I want to 뭐 이렇게 나오는데 먼저 you 어? 뭐 이렇게 나 먼저 소리치고 나가니까 용기가 생겨서 you are. 근데 일단 이 말이 욕이 먼저 잘 되면 안 되는데 말이죠. 어? 우리 사람 마음속에 이 마음속에 기가 꺾이면 안 되잖아요, 싸울 때. 근데 지금 너그러이 대하라니 이게 말이 돼요, 너그럽게? 거기서 기가 꺾인 거죠. 기가. 사실 그래서 장수들이 아버지 다윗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다윗 왕은 나가지 마십시오 이렇게 했는지도 몰라. 왕이 지금 마음이 이런 상태에서 전쟁 나가니 이기겠어요? 지겠어요? 질 게 뻔한 거지요. 멘탈이 무너진 거예요, 이미. 마음이 놓여진 거지요. 약한 모습이 보여진 거예요. 근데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죠. 차라리 내가 지는 게 낫지. 예. 여러분, 그런데 이 다윗의 마음이 누구의 마음일까요? 하늘 아버지의 마음인 거죠. 우리 어머니의 마음이고 부모님의 마음인 거죠. 죄 짓고 배반하고 배역하고 자기 욕심에 가득 차서 자기 혼자 살겠다고 칼 들고 창 들고 달려드는 그 자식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 어쩌면 우리가 죄 짓고 나 혼자 잘 살겠다고 하나님 말씀 떠나고 주님 뜻과는 멀리 멀리 혼자서 잘 살겠다고 혼자 힘으로 바둥바둥 내 자리, 내 욕심, 내 명예, 내 이름 한번 내보겠다고 내 자식 한번 내 뜻대로 꿈 한번 이뤄보겠다고 달려드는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하늘 아버지가 가지고 계시는 마음이 나타나 있는 거죠. 그래, 그렇게라도 살아보고 그렇게라도 살더라도 그래도 내 품을 돌아와라. 기억해라. 내게로 돌아오라. 이 마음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던 거죠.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고 살면 하나님이 다윗을 형통하게 이끌어 주셨어요. 힘은 없고 멘탈은 무너졌고 기력은 빠진 것처럼 돼 있는데 결국 이기는 사람 누구예요? 다윗이었다는 거죠. 전 여기서 한 가지, 우리 가정에서 갈등이 생기고 하면 이제 부딪히지 않아요. 충돌하지 말라 그러지. 세 번째는 뭐냐면 논리나 힘으로 이기려고 하지 말아라. 마음으로 이겨라. 마음으로. 다윗은 마음으로 이긴 거예요. 힘은 다 뺏기고 논리는 다 졌어요. 아니, 자식이 반역하고 드는데 뭐, 뭐, 뭐 말로 할 게 뭐가 있어요? 누구, 누구 탓을 하겠어요? 제 얼굴에 침 뱉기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논리도 필요가 없어요. 압살롬이 이게 잘못됐다, 저게 잘못됐다, 저게 아무 필요가 없어요. 어. 여러분, 가정이 어렵고 힘들고 어려우면 뭐예요? 자식 문제가 아니에요. 부모 문제예요. 부모 문제. 거기서 자식 때문에 그랬다, 네가 뭐 했다, 말이 안 돼요. 교회가 무너지고 허물어지면 누구 잘못이에요? 성도들 탓이 아니에요. 목사 잘못, 목사 잘못. 어. 그러니까 목사가 아무리 설명하고 말을 해도 통하는 게 아니에요. 어. 근데 이제 성숙한 성도나 성숙한 지도자가 있으면 그 짐을 같이 지려고 하는 거지. 성숙한 자녀가 있으면 아내, 아버지, 어머니 제 잘못이에요. 이렇게 되면 그 집, 그 교회는 살아나는 거예요. 그 집은 행복한 거예요. 그 예수 믿는 가정이고 복된 가정이죠. 근데 그렇게 되지 않은 자식들이 있고 그렇게 되지 않은 성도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목사가 다 책임을 지고 아버지가 책임을 다 지는 거예요. 어. 그건 피할 길이 없는 거예요. 어. 근데 문제는 뭐예요? 결국 그렇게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마음으로, 마음으로 다 지더라도 물질도 돈도 건강도 다 잃어도 마음으로 이기면 하나님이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축복을 받는 거지요. 할렐루야. 이게 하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우리 장로님들의 마음이에요. 권사님들의 마음이에요. 우리 집사님들의, 여러분 엄마 아빠의 마음이에요. 이 마음으로 이기시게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이런 마음을 얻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압살롬은 어떻게 해요? 구 절 말씀 보게요. 구 절, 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림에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압살롬은 어떻게 이제 압살롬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압살롬은 왜 나왔을까요? 자기 힘을 의지했던 거죠. 힘겨루기 위해서 나는 힘, 힘대로 해보겠다는 거예요. 내 힘 한번 써보겠다는 거죠.
이제 더 놀라운 거는 뭐냐면 그의 머리털이 뭘 상징할까요? 머리털은 그의 교만함을 상징하는 거예요. 교만함. 음. 그 머리털, 갈등의 뿌리는 교만함인 거죠. 자기 자랑이 있는 거죠. 그건 바로 죄예요, 죄. 죄가 그 근본에 있는 거죠. 압살롬은 본인이 직접 나가서 싸웁니다. 아, 내가 싸우겠다는 거예요. 교만이죠. 자기 자, 결국은 자기 교만과 머리털에 자기가 죽게 되는 거예요. 자기 발에 자기가 넘어지는 것처럼 자기 머리털이 걸려서 죽게 되는 거예요. 이건 성경적인 교훈이에요. 누구든지 자기 힘을 의지하고 교만해서 나가면 하나님은 가만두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결국 우리는 자식이나 내 힘이나 내 가진 것이나 내 이름이나 내 것을 자랑하며 의지하면서 교만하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가정 안에서도 교만하면 안 돼요. 예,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마지막 문제입니다. 가족 갈등을 탈출하기 위해서, 이 마지막 가정 참사를 피하기 위해서, 문제가 더 넘어지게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거슬러 올라가면 압살롬이 죽었잖아요. 그죠? 십사 절, 십오 절 죽었잖아요. 누가 죽였다고요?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열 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누가 죽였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저는 말씀을 묵상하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 압살롬과 다윗의 문제의 근본은 둘이 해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두 사람이. 아버지 아들 관계에 누가 끼어들겠어요? 끼어들 수가 없어요. 부모와 자식 관계에 누가 끼어들겠어요? 여러분, 부부 관계에 문제가 생겼으면 누가 끼어들겠어요? 시어머니가 끼어들면, 친정어머니가 끼어들면 그때는 잠시 도움이 되는 것 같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안 돼요. 아버지 아들 관계, 부모 자식 관계, 옆에서 조금 도움이 되고 기도하고 중보해주고 함께 해줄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안 되는 거예요. 누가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두 사람이 대화로 풀어야 되는 문제였어요. 근데 압살롬이 암논을 죽였죠? 그죠? 자기 여동생을 그 범한 암논을 죽였잖아요. 도망갔잖아요.
도망간 압살롬을 데려오는 사람이 누가 중간에 낍니까? 요압이 껴요. 압살롬이 데려왔어요. 어, 들어왔어요. 예루살렘에. 들어온 다음에 이 년 동안 지낼 동안에 그 중간에 누가 또 낍니까? 요압이 또 껴요. 요압이 또 껴가지고 요압을 불러서 압살롬이 돼요. 그러니까 다윗도 요압을 의지하고 압살롬도 요압을 끼고. 근데 결국 어떻게 돼요? 요압이 도움이, 요압이 죽이고 나중에 다윗을 말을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짧게라도 어떤 이야기가 돼요? 다윗과 압살롬이 서로 대화를 해야 된대요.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힘이 빠지고 서로 충돌하지 않고 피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어, 또 교만하지 않고 어, 부딪히지 않는 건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해결해 주지 못한다. 근본적으로 어떻게 두 사람이 만나서 대화로 풀어야 되는 대화. 어. 그래야 가정의 참사, 파국을 피할 수 있었던 거죠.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해요? 방치하고 놔두니까 결국 마지막에 죽음을 맞게 되는 파국을 이룬 거죠. 참 이건 쉬운 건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을 지키고 살면서 쉬운 건 아니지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방법이나 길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가정이 맞을 수 있는 갈등과 어려움들을 어떻게 우리가 잘 탈출하고 피하고 살 수 있을까, 그런 지혜를 배웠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